자, 반갑습니다. dmonktv 디몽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그다지 그렇게 놀라운 제품은 아닙니다. 하지만 제가 정말 보여드리고 싶었던 제품인데요. 휴대용 게임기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제 현재 제 유튜브 채널 트렌드에 맞게 닌텐도 게임기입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일 일 한국어판으로 정식 발매된 휴대용 게임기입니다. 다 아시죠? 닌텐도 뉴 쓰리디에스! 뉴 쓰리디에스 엑스엘입니다. 일본에선 엘엘이라고 불리는데요. 뭐 쓰리디 흔들림 방지, 그리고 XL 사이즈의 대화면, 폭넓은 조작이 가능한 C스틱이 추가됐고, 그리고 아미보 대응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수 있는 엔에프씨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에이씨 어댑터는 별매입니다. 좀 그래, 이거 좀 넣어주세요. 어댑터 왜 별매예요 이거? 이거 사도 충전을 못하는 거예요. 어댑터를 안 사니까. 하여튼 이상한 거에 고집이 있어 닌텐도는. 박스는 작아졌어요. 전반적으로 또 슬림해지고 얇아졌습니다. 갈수록 포장이 이렇게 깔끔해지네. 마음에 안 들게. 뭐 자녀분들에게 이 게임기를 선물해 주신다면 반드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뭐 쓰리디 영상을 볼 수 있는데 눈뽕 때문에 힘들 수도 있다, 뭐 이런 설명들이에요. 뭐 유해 사이트에 접속할 수도 있으니까 뭐 차단하라는 겁니다. 뭐 세트 내용 구성품도 이렇게, 어, 친절하게 적혀져 있어요. 뉴 쓰리디에스 XL 본체, 전용 터치펜, 메모리 카드 사 기가가 동봉됐고요. 그리고 에이알 카드는 그대로 여섯 장이 동봉됐습니다. 그리고 간단 설명서, 뭐 보증서가 있다고 하네요. 뭐 사용 가능한 소프트웨어, 닌텐도 쓰리디에스, 디에스, 디에스아이 소프트웨어 게임들은 모두 다 실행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뭐 닌텐도의 장점이면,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어댑터는 별매예요. 이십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이십만 원은 팔 거 다 팔았어요. 게임 지티에이 파이브 뭐 다 팔았어요. 그리고 같이 받은 게 뭐 이런 거, 케이스, 쓰리디에스 케이스, 어댑터는 오천 원짜리 짝퉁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뭐 이거 하다가 뭐 터질 수도 있겠네요. 게임은, 어, 몬스터 헌터 뭐 포지를 구입을 했어요. 몬스터 헌터 포지. 아무튼 한번 제품을 열어볼까요? 빠르게. 뻑뻑해. 어, 굉장히 향기롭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주 아주 이쁘게 포장이 돼 있어요. 이게 생각보다 어, 너무 작으니까 짜증나네. 아무튼, 어, 뉴 쓰리디에스 음, 뭐 매뉴얼, 매뉴얼과 에이알 카드가 보이네요. 증강현실이 에이알이에요. 브이알이 가상현실이고 에이알이 증강현실입니다. 아시죠? 이렇게 매뉴얼이 이렇게 중고인가? 뭐 닌텐도 쓰리디에스 어, XL 사용 설명서, 제품을 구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대충 이렇게 뭐 매뉴얼 아시죠? 어, 이게 닌텐도 매뉴얼은 이렇게 붉은색으로 항상 돼 있더라고요. 이 붉은색을 되게 좋아하나 봐. 아, 일본이라서 그런가 이거? 뭐 매뉴얼이 되게 성의가 있으니까. 저도 구 쓰리디에스를 구매해봤지만 항상 구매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닌텐도 제품은 구매할 때마다 진짜 느낌이 좋아요. 어, 대충 이런 설명서예요. 뭐 제품 보증서, 아, 보이시죠? 제품 보증서. 보증서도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에이알 카드, 증강현실 게임을 이용할 수 있는 건데 제가 저번에 이거 뜯었는데 정말 별거 없어요. 안 뜯을게요. 그냥 카드예요. 아, 보이십니까? 난 이게 좋아. 이게 휴대용 게임기는 정말 이게 좋아요. 이 포장, 이 비닐을 폭신폭신하면서 맨들맨들한 이게 사람을 뭔가 아늑하게 만들어줘. 약간 좀 약간 꼬랑내가 좀 나고요. 아, 이 느낌이 좋아. 어, 아, 지문, 아씨. 아, 지문이 묻어있잖아. 와우! 보이십니까? 아, 근데 이게 진짜 지문이 너무 많이 묻는 재질이라 이거 지문 진짜 이런 거 짜증나는데. 어, 고급스러워요. 진짜 느낌이 고급스러워요. 이건 진짜 무슨 전자사전 같은 느낌? 왠지 샤프 제품 느낌이 나요. 사용했던 구 쓰리디에스보다 훨씬 더 아름답습니다. 아름답고 이뻐요. 하지만 지문이 굉장히 많이 묻는, 어, 플라스틱입니다. 메탈 아니에요. 어우, 좋아요. 아, 반질반질한 게 진짜 고급스러워. 근데 이런 거 되게 좋아요. 근데 지문이 묻잖아. 그거 짜증나는 거야. 열어볼까요? 짜자잔. 무치인데? 무치예요, 무치. 아, 냄새 안 나요, 이거. 냄새가 없어. 이게 냄새가 없다는 건 뭔가 환경적으로 되게 좋은 제품을 썼다는 거거든요. 개소리예요. 믿지 마세요. 어우씨, 좋은데요? 다른 게이머분들이 이제 오픈 케이스를 했을 때, 어, 봤던, 어, 그때 그 이미지랑은 좀 많이 달라요. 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훨씬 더 실물로 보는 게, 어우씨, 나쁘지 않은데요? 어, 느낌이, 오, 오, 부드러워요, 부드러워. 오. 자, 그러면 한번 뉴 쓰리디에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면에 외부 카메라 두 개가 채택된 건 똑같습니다. 뭐 삼십만 화소짜리예요. 별로 쓸모는 없습니다. 뭐 윗면은 좀 더 깔끔해졌다는 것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제품 우측에는 이렇게 쓰리디 강약을 조절할 수 있는 조절기, 네, 스로틀이 위치하고 있고요. 제품 좌측에는 게임 사운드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볼륨 스로틀, 볼륨 조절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품 밑면에는 이 부분이 조금 많이 달라졌어요. 게임 카드를 꽂을 수 있는 부분이 구 쓰리디에스는 위쪽에 위치하고 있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하는데 아래쪽으로 위치가 변경됐습니다. 옆에는 이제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쓰리디에스 터치펜, 터치펜이라고 하죠. 터치펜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만하게 전원 버튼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전원 버튼을 누르면 여기 이제 엘이디가 뭐 발광하겠죠. 뭐 구 쓰리디에스를 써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가장 큰 변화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버튼이겠죠. 구 쓰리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L 버튼과 R 버튼밖에 없었습니다. 그죠? 하지만 뉴 쓰리디에스부터는 제트엘 버튼과 제트알 버튼, 버튼 두 개가 더 추가됐어요.
그리고 저긴 적외선 포트고요. 그리고 요 부분이 이제 에이씨 어댑터를 꽂는 피에스 비타와는 다르게 오 핀으로 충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대충 외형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열어볼까요? 짜자잔. 좀 지문이 묻었는데 어, 이해 부탁드려요. 제가 좀 쪼물딱쪼물딱 거렸어요. 안쪽에도 역시 카메라가 이렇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외부 카메라와 동일한 삼십만 화소예요. 그리고 이렇게 성의 없게 스피커가 달려있어요. 구 쓰리디에스 엑스엘은 어, 이 스피커 음량이 굉장히 작아서 문제가 됐었죠. 하지만 뉴 쓰리디에스는 어, 그런 부분을 보완하고 정말 출력이 빵빵하게 난다고 합니다. 나머지 부분은 똑같아요. thumbstick도 똑같고, 그리고 D-pad 십자키도 똑같고요. 구 쓰리디에스는 버튼이 아래 세 개가 있었죠. 원래 스타트, 홈, 뭐 select 였나? 아무튼 그렇게 있었는데 그 버튼 두 개가 우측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홈 버튼만 남았고요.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C스틱이죠. 이 C스틱이 이제 확장 슬라이드 패드를 이용했던 이유가 아무래도 이 thumbstick 하나만으로 이용하기 힘들어서 확장 슬라이드 패드를 썼는데, 요 조그만한 또 C스틱을 제공하면서 확장 슬라이드 패드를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걸 직접 사용해보질 않았기 때문에 편의성은 잘 모르겠네요. 이 네 가지 버튼도 색상이 입혀졌어요. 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닌텐도 슈퍼 패미콤 시절 그 컨트롤러에 적용되던 그 이쁜 칼라가 바로 여기 적용됐다는 겁니다. 어, 굉장히 이뻐요. 하지만 메탈릭 블루와는 그다지 어울리지 않습니다. 스타트 버튼과 select 버튼이 여기 위치하면서 약간 게임보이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 마이크가 포함이 됐고요. 자이로 센서, 뭐 모션 센서가 다 탑재됐기 때문에 굉장히 쏠쏠한 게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켜졌습니다. 노란불이 들어오죠? 뉴 닌텐도 쓰리디에스. 여러분들은 어, 이걸 보기 힘드실 거예요. 그죠? 화면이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안 보이시죠? 네, 안 보이실 거예요. 아, 위 화면 오른쪽에 쓰리디 볼륨을 위로 끝까지 올려서 다음을 터치해주세요. 터치. 화면을 정면에서 바라볼 것. 눈과 화면 사이의 거리는 약 삼십오 센티미터. 그림과 같은 자세로 본체를 잡고 다음을 터치해주세요. 쓰리디 영상은 위 화면에 표시됩니다. 아래 버튼을 터치해 주십시오. 와우. 고마워요. 어우, 씨, 어지러워. 아, 그리고 이게 추가됐어요. 사람이 보면은 우측 하단에 이렇게 초점을 잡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초점을 잡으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안녕? 안녕? 어, 이건 안 되네. 그래서 움직여도 뭐 최대한 뭐 이질감 없이 쓰리디를 계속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뭐 차이가 있다고 하니까 뭐 그런 거겠죠. Dmonk 됐죠? 어, 오월 곧 제 생일이에요. 십사일. 지역정보 서울특별시. 따로 뭐 디스플레이가 문제가 있고 뭐 오줌 색상이 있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뭐 설정 시작. 어, 근데 진짜 쓰리디가 좀 깔끔해졌어요. 쓰리디가 좀 자연스러워졌어요, 진짜로. 뭐 자동 보정 같은 거는 뭐 그렇다 치는데 아무튼 쓰리디 기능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뭐 직접 게임을 해보면은, 근데 직접 옆에다가 구다수를 놓고 비교하지 않은 이상은 잘 모를 것 같아요. 네이버. 근데 진짜 좀 빨라진 것 같아요. 아, 솔직히 느려요. 아, 뭐 쓰리디에스로 뭐 인터넷을 하고 사진을 찍고 그러시는 분들은 설마 없으시겠죠? 어, 뭐, 아, 물론 있다면 죄송합니다. 저는 안 쓸 거예요. 아, 이제 닌텐도 제품은 저는 그냥 다 소장을 하려고요. 지금 구매한 것들은 뭐 위유도 그렇고 다시 팔지 않고, 어, 제가 갖고 있으려고 합니다. 아무튼, 어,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dmonktv 디몽크였고요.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아주 굉장히 바빠요. 아무튼 안녕히 계십시오. 오, 이거 이벤트 해야겠는데? 추첨을 통해서 백 명에게 뉴 쓰리디에스 XL 몬스터헌터 포지 에디션을 준다고 해요. 사월 이십이일까지야? 끝났네? 왜 있는 거야? 끝났는데. 친구 찾기에서 닌텐도 친추하면은 미야모토 시게루님 만날 수 있는 건가요? 아무튼 못 만나겠죠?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겠죠. 어, 여기가 아니구나. 위에서 아래로 바뀌었어요. 근데 이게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한글, 한국어판이에요. 옵션. 확장 슬라이드 없는데? 아기자기한 맛에 게임을 하는 거거든. 이런 게임은, 이런 시뮬레이션은 이런 맛이 있어요. 그래픽이 그렇게 훌륭히 좋다고도 못 느끼겠는데.
You will need some educated workers to start conducting research in the library.
고급 노동자가 필요하다고? 해외에서 세 명의 노동자를 초청하라고? 이 생각보다 열두 살짜리 아이가 하기에는 조금 어, 힘들어 보이는데? 헌법, 방화죄, 군사유죄, 헌법.